당신이 이 채널을 찾으셨다면 이미 절반은 통찰에 가까워진 분입니다. 지적인 대화를 좋아하고 소란보다 질문에 끌리는 당신이라면 이곳은 단순한 영상이 아닌 당신의 사유를 존중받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꾸짖지 않습니다. 갈등을 키우거나 눈물로 몰아가지도 않습니다. 막장 드라마처럼 자극적인 이야기가 아닌 조용한 사유와 깊은 감정을 철학의 언어로 풀어내는 채널입니다. 말이 아닌 마음으로 소리치지 않고도 진심이 닿을 수 있다는 걸 이곳에서 함께 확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는 다 옳다? 이 말이 자식 마음의 상처가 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많은 부모가 자식을 다치게 합니다. 좋은 의도였다고 말하지만 정작 아이의 마음은 점점 멀어지고 있죠. 오늘은 나는 괜찮았다는 말이 왜 자식에게 가장 깊은 상처가 되는지 철학적 사유를 통해 함께 바라봅니다. 나는 널 위해서 한 말이야. 그 말이 위로가 되지 않는 이유는 진심이 아니라 방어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부모가 자식에게 가장 많이 하는 착각에 대해 조용히 사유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너 잘 되라고 그런 거야. 많은 부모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은 자식의 마음을 위로하기보다 어쩌면 더 깊은 거리감을 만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의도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이 어떻게 전달되었는가가 때로는 마음의 전부를 좌우합니다. 철학의 시선으로 보면 행위의 본질은 결과가 아니라 관계 안의 맥락에 있습니다. 내가 옳다고 믿는 것, 내가 견뎠던 방식이 자식에게도 옳을 거라는 믿음은 사실 가장 흔한 착각이기도 합니다. 자식은 부모의 삶을 이어받는 존재가 아니라 자기 삶을 만들어가는 또 하나의 존재입니다. 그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사랑은 언젠가 통제가 되고 침묵이 되고 상처가 됩니다. 나는 그때 정말 힘들었어. 그러니까 너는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 해. 이 말은 부모의 진심일 수 있지만 자식에게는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나는 견뎠는데 넌 왜 못 견디니? 철학적 전통에서는 삶을 전수하는 것과 삶을 강요하는 것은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식이 원하는 건 부모가 내 삶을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을 들어주고 내 경험을 존중해주는 것입니다. 나는 그 나이 때 마리아로 시작되는 말들, 그 말은 과거를 꺼내지만 지금 여기에 자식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고전의 지혜는 관계란 듣고자 할 때 비로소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사랑은 말보다 귀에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말을 듣지 않는 순간 그 관계는 말이 많아도 소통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식은 결국 마음을 닫고 말죠. 철학은 말합니다. 자식은 자라면서 부모의 말보다 부모의 태도를 더 오래 기억한다고. 그러니 오늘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그때 그렇게밖에 몰랐어. 혹시 내 입장에서는 달랐을까? 이 한 문장이 당신의 진심을 다시 꺼내게 해주고 자식의 마음도 조용히 열어줄 수 있을지 모릅니다. 두 번째, 사랑을 전한다고 했지만 정작 자식은 그 사랑을 부담으로 기억합니다. 이런 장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내가 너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너는 나처럼만 안 살면 돼. 이런 말들은 분명 진심입니다. 하지만 그 진심이 전제가 되면 자식은 자기 감정을 말할 틈을 잃어버립니다. 철학의 관점에선 관계는 권리가 아닌 호흡이라 말합니다. 부모라고 해서 자식의 삶에 대해 일방적인 해석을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가 감정을 앞세우면 자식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억눌림은 시간이 지나며 죄책감으로, 위축으로, 혹은 조용한 반발로 나타납니다. 고전의 사유는 말하지 못한 감정은 형태를 바꿔 관계를 흔든다고 보았습니다. 자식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건 더는 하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말해도 달라지지 않을 거라는 체념일지도 모릅니다. 부모는 그 침묵을 불편해하지만 그 침묵은 오랜 시간 쌓여온 감정의 결과입니다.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데? 이 말은 분명한 진심이지만 그 말에 기대는 순간 부모는 자식의 현재를 들으려 하지 않게 됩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사랑한다면 듣고 물어야 합니다. 내가 잘못 느꼈을 수도 있지만 혹시 그 말이 너한테 상처였을까? 이 말은 부모의 자리를 내려놓고 사람 대 사람으로 마주서는 시작입니다. 철학은 자리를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 관계 안에서 진짜 중심을 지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식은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형성되고 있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인정해주는 사랑만이 시간이 지나도 상처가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부모가 자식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널 위해 희생했어. 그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문장이 반복되면 자식은 점점 말할 자격을 잃어버립니다.
희생은 고귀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철학의 시선에서 보면 희생이 기억되길 바라는 조건이 될 때 그 마음은 사랑보다 빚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식은 언제부턴가 자신의 감정보다 부모의 감정을 먼저 헤아립니다. 부모가 상처받을까봐 내가 섭섭해도 말하지 못하고 그저 괜찮은 척 감정을 눌러둡니다. 하지만 철학적 전통은 말합니다. 진짜 사랑은 감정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자유롭게 느끼게 해주는 공간이라고. 자식은 부모의 희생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 희생이 기준이 되어 자기 삶이 평가받는 순간 마음이 다치는 것입니다. 나는 그때 그랬는데 넌 왜 그렇게밖에 못하니? 이 말은 비교이자 기대의 투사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삶의 시간 안에 살고 있습니다. 부모의 과거는 고유하고 자식의 현재도 독립적입니다. 고전의 지혜는 관계를 비교하지 않는 두 시선의 만남이라 정의합니다. 그 시선이 마주보되 강요하지 않을 때 비로소 존중이 자랍니다. 혹시 자식이 무뚝뚝해졌다면 그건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자신을 꺼낼 수 없는 자리에서 감정을 접은 걸지도 모릅니다. 이럴 땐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너의 시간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너도 나와 다를 수 있다는 걸 받아들이고 싶어. 이 말은 관계를 다시 시작하는 가장 부드러운 문이 되어줍니다. 네 번째, 나는 너랑 다르게 자랐어. 요즘 애들은 너무 유약해. 이 말들은 세대 차이를 인정하는 듯 보이지만 실은 자식의 감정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선을 긋는 말입니다. 철학적 전통에서는 차이를 인정하지 않는 사랑은 결국 관계의 위계를 고착시킨다고 말합니다. 부모는 이미 살아본 삶의 무게로, 자식은 아직 살아가는 삶의 갈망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자신의 시선만을 기준 삼는 순간 자식은 이해받기보다 검사받는 존재가 됩니다. 그 관계는 대화가 아닌 점검이 되고 소통이 아닌 판단이 됩니다. 고전의 사유는 관계는 열린 대화의 흐름 안에서만 자란다고 보았습니다. 닫힌 언어 속에서는 감정도 숨을 쉬지 못합니다. 자식이 자꾸 짧게 대답하고 시선을 피하고 대화를 피한다면 그건 자식이 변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이 오래전부터 닫혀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요즘 너는 왜 그렇게 예민하니? 이 말은 이해가 아니라 방어입니다. 그 말이 반복되면 자식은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됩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공감은 상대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상대의 자리를 인정하는 일이라고. 그 자리엔 감정이 있고 경험이 있고 지금의 자식이 겪는 고유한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내 입장만 생각했을지도 몰라. 내 이야기를 다시 들어보고 싶어. 이 한 문장은 닫혀있던 마음의 창을 열어주는 바람이 됩니다. 사랑은 변하지 않아도 사랑의 방식은 끊임없이 달라져야 합니다. 다섯 번째, 부모가 자식에게 건네는 말 중 자주 반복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내 나이 때 그렇게 못했어. 이 말은 사실 그 시대의 고단함을 담은 말입니다. 하지만 자식에게는 지금 내 삶을 평가받는 듯한 감정으로 다가옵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삶은 시대마다 전혀 다른 무게와 구조를 가집니다. 부모가 견뎠던 세계와 자식이 살아가는 세계는 단순 비교로 연결될 수 없는 각기 다른 진실의 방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때로 그 비교 안에서 자신의 아픔을 증명하고자 합니다. 나는 다 참았는데 넌 왜 그걸 못 참아? 이 문장은 이해가 아니라 의심입니다. 사랑이 아니라 검열입니다. 자식은 그 순간 자신의 고통이 무시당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마음의 거리로 이어집니다. 고전의 사유 속에서는 경험을 나누는 일은 자기 삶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삶을 물어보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부모가 과거를 이야기하고 싶다면 그 전에 먼저 지금 이 순간 자식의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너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그 얘기를 꺼냈니? 이 한마디가 관계를 단단히 붙드는 시작이 됩니다. 철학은 관계란 먼저 들은 사람이 먼저 다가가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 다가감이 없으면 부모의 말은 아무리 다정해도 자식의 마음에는 닿지 않습니다. 말보다 먼저 자식의 입장을 상상하는 것, 그 사소한 전환이 상처를 막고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여섯 번째, 많은 부모는 자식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누구보다 잘 알아. 그 말은 오랜 시간 함께한 믿음에서 비롯되었겠지만 때론 그 확신이 자식을 더 외롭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자식은 늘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릴 적의 모습으로 기억되는 그 사람은 이미 다른 감정과 고민을 품은 또 하나의 삶으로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진짜 사랑은 알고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는 것이라고. 지금도 이해하려는 태도, 지금도 물어보는 자세에서 관계는 살아 숨쉽니다. 자식은 어릴 때 부모의 말을 들으며 자랐지만 어른이 되면 부모의 시선에서 자신을 벗어나고 싶어집니다. 그 벗어남이 반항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나를 나로 봐달라는 조용한 요청입니다. 그때 부모가 이렇게 말한다면 나는 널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이젠 네가 어떤 사람인지 더 알고 싶어. 이 한 문장은 닫혀있던 마음을 다시 여는 열쇠가 됩니다. 자식을 다시 새롭게 만나겠다는 다짐이기도 하죠. 고전의 지혜는 말합니다. 관계는 기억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이해로 이어지는 것이라고. 부모가 자식을 알아간다는 건 그 아이의 감정에 계속 귀를 기울이겠다는 의미입니다. 말이 짧아졌다면 그건 자식이 부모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동안 충분히 들려지지 않았다는 마음의 반응일 수 있습니다. 나는 그냥 내 마음을 자주 놓치고 있었던 것 같아. 이 말은 상처를 덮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함께 바라보는 시작입니다. 철학은 상처의 복원은 말보다 자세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오늘 그 자세가 다시 관계를 회복시키는 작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일곱 번째, 내가 부모로서 부족했니? 이 말은 부모가 자식에게 꺼내는 마지막 질문처럼 느껴집니다. 때로는 섭섭함으로, 때로는 억울함으로 건네지죠. 하지만 철학의 눈으로 보면 이 질문에는 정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스스로의 위치를 재확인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사랑을 주었고 그 사랑이 어떤 방식으로든 받아들여졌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자식의 삶이 커질수록 그 사랑이 항상 옳았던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고전의 사유는 진심은 항상 옳지 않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말은 누군가의 잘못이 아니라 각자의 삶이 다르게 흘러간다는 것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부모는 사랑을 주었지만 그 방식이 때로 자식에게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부모가 물어야 할 질문은 내가 부족했니? 가 아니라 내가 널 충분히 이해하려 했을까? 입니다. 이 질문은 다릅니다. 자식을 탓하거나 스스로를 방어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부터라도 마음을 다시 열겠다는 선언입니다. 철학은 관계 안에서의 질문은 상대를 바꾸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스스로를 성찰하는 계기라 여겼습니다.
자식은 부모가 완벽하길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자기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으로 곁에 있어주길 바랄 뿐입니다. 나는 내 마음을 오해했을 수도 있어. 이제라도 다시 들어보고 싶어. 이 말은 늦지 않았음을 알려주는 문장입니다. 말이 많았던 시간보다 진심으로 들으려는 한순간이 더 큰 위로가 되는 법이니까요. 여덟 번째, 부모는 자식에게 늘 최선을 다했다고 믿습니다. 그 믿음이 없었다면 수많은 밤을 견딜 이유도 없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철학은 묻습니다. 그 최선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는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건넨 말들이 사실은 부모 자신의 상처를 보상받고 싶었던 욕망은 아니었는지, 그 너를 위해서라는 말 속에 나의 두려움, 나의 부족함이 숨어 있었던 것은 아닌지, 자식이 듣고 싶었던 말은 이해받지 못한 내면의 사정을 그저 한 번만 들어주길 바라는 간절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힘든 건 알지만 세상은 원래 그런 거야. 나는 그렇게 해도 살아남았어. 이 말들은 현실을 가르쳐주는 듯하지만 자식의 감정은 그 안에서 부정됩니다. 고전의 사유는 현실을 견디게 하는 건 진실이 아니라 공감이라고 말합니다. 그 공감은 조언보다 먼저 마음을 들어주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식이 벽을 치는 이유는 그 마음이 너무 자주 밀려났기 때문입니다. 자리를 빼앗긴 감정은 어디서도 쉽게 드러나지 못합니다. 부모는 때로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나는 너의 시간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을지도 몰라. 그 말이 너에겐 아픔이었을 수도 있겠다. 이 말은 자식의 기억을 정당화해주는 말이 아닙니다. 그저 그 감정을 무시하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철학은 정의가 아니라 이해로 관계가 회복된다고 봅니다. 무엇이 옳았느냐보다 누가 더 듣고자 했는가가 중요하다는 뜻이죠. 오늘 자식이 꺼내지 못한 말들 속에 그런 기다림이 있었는지를 다시 돌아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아홉 번째, 어릴 땐 부모의 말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자식이 자라면서 그 말은 점점 무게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너는 왜 항상 그렇게 말이 많아? 그 정도 가지고 힘들다는 건 말이 안 돼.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이런 말들은 자식의 말문을 막습니다. 그리고 철학은 말합니다. 침묵은 언제나 가장 먼저 자식의 자리에서 시작된다고. 자식은 점점 자신의 감정을 조심하게 됩니다.
기분이 상해도 표현하지 않고 무언가 잘못되어도 스스로 탓합니다. 왜냐하면 부모의 기준에 자신을 맞추는 일이 이 관계를 유지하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고전의 지혜 속에서는 이런 침묵을 관계의 차가운 균형이라 불렀습니다. 겉으론 아무 일 없지만 내면은 이미 멀어져 있는 상태. 그 차가움을 녹이는 방법은 더 많은 충고도 더 큰 희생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 미안해라는 한마디. 부모는 자식에게 사과하는 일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철학은 말합니다. 사과는 약함의 표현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겠다는 용기라고. 내가 널 이해하지 못했구나. 그때 그 말, 내겐 아팠을 수도 있겠다. 이런 말들은 자식의 시간을 복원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느낀 감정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비로소 확인받습니다. 그 확인은 말보다 더 깊은 치유가 됩니다. 철학은 관계의 회복은 위로보다 인정에서 시작된다고 봅니다. 오늘 당신의 말이 자식의 다친 마음을 조심히 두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 번째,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했어. 이 말은 부모가 자식에게 전하고 싶은 마지막 진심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철학은 되묻습니다. 그 사랑이 상대에게도 사랑으로 전해졌는가? 사랑은 주는 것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이 어떻게 받아들여졌는가까지 함께 돌아보아야 진심이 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은 불편하지만 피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좋은 의도가 상처가 되고 걱정이라는 이름이 통제가 되고 경험이라는 말이 비교가 되기도 하죠. 자식은 부모의 사랑을 모르지 않습니다. 다만 그 사랑이 감정보다 원칙이 되었을 때 관계는 서서히 굳어집니다. 고전의 지혜는 말합니다. 사랑이란 내가 옳다는 확신을 내려놓고 상대의 다름을 품을 때 비로소 시작된다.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깊은 사랑은 이해하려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이해는 과거보다 현재를, 말보다 마음을 들으려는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이제는 이렇게 말해도 좋습니다. 나는 늘 널 사랑했어. 하지만 그 사랑이 내게 어떤 모습이었는지는 이제 내 입으로 듣고 싶어. 이 말은 사랑을 정리하지 않습니다. 사랑을 다시 묻고 사랑을 더 깊이 이어가고 싶다는 선언입니다. 철학은 관계의 마지막은 끝이 아니라 다시 바라보는 시작이라 말합니다.
당신이 지금 꺼내는 이 말이 자식에게 닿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로 오래 남았던 마음의 틈이 조금씩 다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늘 옳다고 믿었지만 그 사랑이 항상 따뜻하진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많은 감정들이 지나갔고 어떤 말은 기억 속에 상처로 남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철학은 말합니다. 관계란 지금이라도 다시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언제든 새로 시작될 수 있다고. 늦지 않았습니다. 그 말 한마디, 그 진심 하나로도 마음은 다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꺼내지 못했던 말들이 조금이나마 말의 자리로 옮겨졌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완벽한 부모도 완벽한 자식도 아니기에 함께 배워가야 할 말들이 아직 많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사유와 위로의 목소리로 당신 곁을 지키겠습니다. 고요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